먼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여호와여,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. 주께서 명령하신 증거들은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니이다. 기도드립니다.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 하루를 열고 하루를 닫는 그 순간까지 오늘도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옵소서. 풀리지 않은 문제가 있거나 조급한 일이 있을지라도 이 모든 것이 주님 앞에 더 가까이 가는 징검다리가 되게 하옵소서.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 기도하고 감사하고 은혜를 깨닫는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. 특별히 경제적인 침체 속에 힘들어하는 성도님들마다, 기업마다, 가정마다 하나님이 도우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. 이 나라 대한민국의 지도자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각 분야마다 국민을 사랑할 수 있도록 섬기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